여기는 아키하바라 です. 근데 지금 비 온다 です. 비 너무 싫다 です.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. 어디로 가야 돼요? 어디가 유명하죠? 뭔가 아키하바라 하면은 그 뭔가 애니 광고판 되게 많은 그런 곳이 있을 것 같은데 못 찾겠네. 근데 음식점은 되게 많아. Like this. 일본의 파르페 です. それパルフェですか？パルフェですか？
すいません。
何がベストメニューですか？
ベストメニュー。
はい。
バナナかクリーム。
아, 오케이, one please.
で、チョコ入ってて大丈 夫です。
Oh, yes. This cash card is okay? はい. 근데 일본 다 카드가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. 얼마인지 못 봤는데? 뭐 아마도 한 400엔? 400엔쯤 할 것 같아요. 근데 사람 여기 비 오는데도 수요일이거든요? 수요일인데도 되게 사람이 많다. 사람이 되게 많아. 아키하바라 하면 오타쿠 느낌인데 다 오타쿠는 아닌 것 같은데 왜 오타쿠의 성지인지는 모르겠네 아직. 그래서 일단 파르페 기다리고 있다 です. 예전에 고등학교 때 이제 수능 끝나고 친구들이랑 그때 파르페 처음 먹었었는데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더라고요. 예, 처음 너무 좋았던 기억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my 파르페 です. 근데 크림이 진짜 많아. 완전 살찔 것 같다 です. 파르페, 제 파르페 여기 있다 です. 근데 파르페인 줄 알았는데 그냥 크림 같은 느낌? 서서 먹어야 되나? 여기 서서 뭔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느낌이. 움직이기 불편하니까.
근데 원래 이렇게 크림 범벅인가? 그런지 모르겠네. 아, 조금 묻었어. 아니, 먹으면 메이드 카페 못 가겠는데? 배불러가지고. 메이드 카페 줄이 이렇게 많아. 너무 많아. 저기 메이드 있다 です. 11시 오픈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? 메이드 카페 가격표입니다. 전 이걸 시켰고요. 일반 식당보다 비싸요, 확실히. 그래서 굳이 뭐 맛을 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규칙이 뭐냐면 여기 저는 공룡 컨셉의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아이스크림 です. 맛은 어떻냐면 어우, 존나 맛없다 です. 아이스크림도 퍽퍽하다 です. 이곳이 좀 그래도 카페인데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평균은 쳐야 되지 않나. 아, 이거 아이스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먹으면은 뭔가 이상해. 그다음에 이 알 수 없는 공유 조금 이상하죠. 그래서 이건 딱딱한 거 봐. 비추 です. 아니, 포청천 형님이 왜 여기 계시죠? 뭔가 작두를 타라고 하실 것 같은 느낌?